오늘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구 절로 사십삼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구 절 사십삼 절 말씀을 우리 합독하시겠습니다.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따라서 하시겠습니다. 십자가 증인이 됩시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를 믿는 것인데, 십자가 현장에서 내가 보고 만져보고 체험하고 또 듣고 이런 모든 바를 실제 내가 믿어야 되는 것이 믿어야 돼. 그 초대교회의 제자들을 보면은 전부 자기들이 듣고 보고 만진 바라 그렇게 얘기를 해요. 요한일서 일 장 일 절에 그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 함께 읽어보실까요? 요한일서 일 장 일 절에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그래서 요한은 예수님과 함께 동고동락하고 그의 십자가의 현장과 부활한 예수님을 만나는 자로서 성서에 그대로 기록해 놓은 것이거든요. 창세기부터 계시록 이르기까지 모두가 다 성경은 실제를 기록해 놓은 것이기 때문에 이 변함이 없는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안 믿을 수가 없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믿을 때 어, 십자가 사건은 구만리 장천에 있는 이천 년 전 사건이고 지금은 아니야 이렇게 믿으려고 하는데, 그런 건 믿음이 아니고 성경을 통해서 이천 년 전의 사건의 영상도 우리에게 실제 체험할 수 있는 놀라운 그런 성령 역사가 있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고 성령으로 충만해서 이천 년 전 창세기 전의 일도 활동사진으로 하나님이 보여줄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셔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은 하나님의 모든 것을 통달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성령이 내 안에 오시면 이 실제, 실제 말씀을 다 이해할 수 있고 믿을 수 있도록 만들어 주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은 십자가 대속의 현장 속에서 내가 있는 것처럼 그렇게 믿어야 돼. 있는 것처럼. 그 사실은 사복음서에 다 기록이 되어 있으니까 그대로 믿으셔야 되는 거예요. 현장이니까. 이거 무슨 더하기도 뺀 것도 아니고 그대로 적어놓은 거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믿음은 증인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물론 성령이 충만하면 성령이 나를 사용해서 증인되게 하시지만 내 어떤 마음속의 믿음도 확실한 실제를 믿고 역사를 믿고 내가 증인이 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그게 진짜 믿음인 겁니다. 자, 첫째 믿음은 무엇일까? 나는 예수님 대신 살아난 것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떠난 우리 인류는 모두가 다 저주를 받아서 다 멸망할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왜? 죄를 지었으니까. 근데 하나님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내려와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내려오신 그 도구가 뭐냐? 십자가 대속의 복음이에요. 십자가는 처형하는 도구요. 십자가는 죄진 자를 죽이는 도구거든요. 우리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올라가서 대신 죽어버리셔요. 죽어주시는 게, 죽어주심으로 내가 십자가 대속의 그분을 믿음으로 내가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때문에 저와 여러분 지금 살아난 것을 믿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믿음의 기초예요, 기초. 그것이 아니고서는 하나님을 만날 수도 없고 하나님과 소통할 통로가 열리지가 않아요. 근데 항상 생각할 것은, 아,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내가 다시 살아났구나. 이 감사하는 마음, 이런 생명의 은인 같은 그런 마음, 이런 것이 내 마음속에 기초로 깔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빌라도 총독에 잡혀왔을 때 함께 붙잡아서 신문받은 젊은 사람이 하나 있었어요. 그 바라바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바라바. 이 바라바는 아버지 아들 그 뜻이에요. 바디매오 그러면 디모데의 아버지 그런 것처럼 그 바라는 게 아들이란 뜻이에요. 바라바, 아버지 아들이란 뜻인데 이 사람이 이름이 예수예요. 바라바 예수. 예수님도 예수. 그래서 이 빌라도 총독이 총독 이 층 베란다에 나와서 유대인들이 막 예수를 잡아 십자가에 죽이라 죽이라 그렇게 얘기하니까, 그럼 내가 바라바 예수를 놓아줄까 그리스도 예수를 놓아줄까? 그러니까 바라바 예수를 놓아달라 그래서 바라바를 놓아주고 예수님을 그냥 십자가에 달려 죽게 허락을 한 거거든요. 본디오 빌라도가.
이래서 예수님이 가게 됐기 때문에 이 군중들이 바라바 예수를 놓아주고 그리스도 예수를 못 박으라고 소리침으로, 바라바는 이제 유대인들에게 널리 알려진 그런 유명한 죄수지만 그분 열심당원이고 로마 제국에 대항해서 저항해서 행하는 그런 독립투사 같은 사람이 사람이 많은 죄를, 십자가 처형의 그런 도구는 그 당시에는 아주 반역자, 나라를 위해서 아주 민란을 일으킨 자, 엄청난 죄를 지은 자가 십자가에 달려 죽거든요. 이 사람 잡혀온 거예요. 근데 예수님과 함께 잡혀와서 이렇게 신문을 받게 된 거예요. 여기에서 이 사람을 지칭하는 말이 하나 나오는데 마가복음에 보면 이렇게 마가가 말해요. 십오 장 칠 절 말씀에 이렇게 했어요. 민란을 꾸미고 그 민란 중에 살인하고 체포된 자 중에 바라바라 하는 자가 있는지라. 즉 살인자, 민란 중에 체포됐거든요. 요한도 써놓은 거 보면 살인자라고 돼 있어요. 요한도 테러리스트, 살인 강도라고 말해요. 이래서 그 이 그 시몬 당원이라고도 하고 셀롯 당원이라고도 하는데, 시몬이란 이름 자체가 그게 좀 이렇게 열심이라는 뜻, 열심, 아주 애국자 뭐 그런 뜻이 좀 있어요. 그래서 셀롯 당원이라 그러는데, 이 바라바가 이제 그런 독립투사로서 잡혀와서 이제 예수님과 함께 신문을 받는 그 처지에서 예루살렘 입성할 때는 사람들이 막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호산나 호산나 주여 구원하소서 주여 구원하소서 이렇게 했던 그런 소리치던 백성들이 갑자기 유대인과 합세해가지고서 변질이 돼가지고서 예수를 처형하고 바라바를 내놓으라. 그래서 결국은 본디오 빌라도가 예수를 처형하도록 명한 것이거든요. 이 바라바는 이 순간에, 아니 저 사람이 도대체 누구길래 나를 대신 죽어 나는 살아났어, 그런 느낌을 가져요, 바라바가. 그 바라바라는 사람이 고민을 하는 거예요. 아니 저 사람 누구길래 나 대신 죽고 내가 자유롭게 풀려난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바라바가 하는 거예요. 이 고민한 바라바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달려 죽어야 될 죄인이 예수님 대신 죽었으니까 예수님 왜 나 때문에 죽으신 거야, 이런 고민하면서 바라바처럼 그 은혜를 생각해야 돼요. 할렐루야. 그것이 내가 예수님 때문에 살아난 것을 우리가 확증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래서 당시에 본디오 빌라도의 그 로마 제국 하의 법규에 이 명절 때는 총독이 죄수 하나를 놓아줄 수 있는 그런 권세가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를 풀어주게 된 거예요. 그날이 명절 때라 그래요. 명절 때라.
이 모든 법에 맞춰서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이 바라바가 나중에 어떻게 되었을까 궁금할 수도 있어요. 근데 스페인에, 스페인은 천주교의 그런 국교 아닙니까? 페르 라게르크비스트라는 사람이, 페르 라게르크비스트라는 사람이 이 소설을 썼는데 바라바라는 소설을 썼어요. 천구백오십일 년에 노벨 문학상을 수상했다고 그래요. 십 년 후에 여러분이 잘 알지 모르겠습니다. 안소니 그 퀸이라는 사람이 영화 배우로 유명했는데 그 사람이 주역을 해서 바라바 영화가 만들어졌어요. 그 영화가 소설 그대로 만들어졌는데 이 바라바가 그 주제 속에서 살인방화로 체포돼서 십자가 처형만 기다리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대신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게 되어 사형을 모면하고 석방이 됩니다. 거기에 이 내용이 나와요. 이 소설의 내용이 역사를 인용해서 소설을 만든 거예요. 그 노벨상까지 탄 영화인데 이게 바라바가 이 바라바가 고민하는 모습이 나오는 것입니다. 나사렛 예수란 사람이 내 대신 십자가를 지고 죽어야만 했는 것에 대해서 너무너무 궁금한 거예요. 이게 고민인 거예요. 견딜 수 없이 궁금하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힌 현장으로 뛰어가는 겁니다. 막 뛰어가서 예수님이 사형을 목격하고 그리고 거기에 막 감격, 감동을 받고 그 후에 바라바는 평생 예수를 증거하면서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그분은 나 때문에 죽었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나 때문에 죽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그런 영화의 장면이 쫙 나온다고 그래요. 저는 못 봤습니다. 영화 장면이 나온다고. 이거 성경과 똑같이 해석을 해서 영화를 만드는 것 같아요. 이래서 십자가 못 박혀 죽어야 할 진짜 죄인은 바라바 난데 죄가 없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나는 무죄로 풀려났다. 풀려났다. 그래서 평생을 예수님 나 때문에 죽었습니다. 전도하는 그런 바라바의 모습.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믿음의 기초입니다. 기초. 이거를 잃어버리면 모든 것이 다 내 믿음이 신앙을 사용하고 하나님을 빙자하고 성령이 있다고 어, 속이면서까지 신앙을 하게 돼요. 이게 안 돼 있으면, 이 기초가 안 돼 있으면. 이 성경은 이 바라바가 바로 내 모습이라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읽을 때 이 바라바 이 죽일 놈이 있나 처음에 그렇게 읽어져요. 예수님을 놓아줘야지 바라바를 놓아주다니. 바라바가 정치했나? 이러면 유대인들과 함께 무슨 밀고를 했나? 좋지 않게 읽을 수 있는데 가만히 읽어보면 이 바라바가 바로 나라. 바라바가 나라. 죄는 내가 졌는데 죽은 사람은 한 번도 죄 안 짓는 사람이 죽었으니 이거 결국 예수님 때문에 내가 다시 살아난 거 아니겠습니까? 이래서 우리의 주인은, 내가 살고 있는 이 존재는 예수님 때문에 내가 살고 있는 것이구나, 예수님 때문에 살고 있는 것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평생 주님의 사명을 위해서 우리가 일해야 되겠다는 그런 사명감을 마음에 고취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기초가 되어야 성경 사복음서가 척척 마음에 들어와서 눈물이 펑펑 쏟아지고 감격이 쏟아지고 바나바처럼, 바라바처럼 결국은 예수님이 내 대신 죽었구나 하는 그런 것을 느끼고 체험할 때 진실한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둘째는 나는 예수님과 함께 못 박혀 죽었다. 이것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당시 마지막 악역들이 많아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릴 때 좌편 강도 우편 강도가 있었잖아요. 이 바라바시도 똑같은 부류들, 그 악역들을 하는 사람들이 다. 이 사람들이 모두가 유대인과 함께 예수님을 희롱하고 채찍에 맞은 것을 막 비웃고 조롱하고 이런 사람들이거든. 처형당한 순간까지 이, 이 우편 강도 좌편 강도 이 사람들을 보면 참 한심스러운 게 이 좌편 강도가 예수님을 보고 조롱을 하는 겁니다. 야, 예수야, 넌 십자가에서 죽을 만한 이유가 뭐가 있나 도대체? 뭔가 그래도 로마 제국에 한거라도 하고 우리처럼 독립군처럼 어, 죽여라, 우리 이스라엘은 없어지지 않는다, 유다인은 절대 죽지 않는다, 하나님 가만 안 둔다, 이렇게 뭐 협박이라도 하고 한거라고 죽어야지. 그냥 힘없이 죽으면 어떡하냐. 네가 유대인 왕이라며 한번 나와, 너를 한번 내려와서 구원해봐. 이렇게 막 조롱을 막 하는 거예요. 그때 이제 오른편 강도가 어찌된 심판인지 이 강도가 예수를 알았는지 야단을 친 겁니다. 너희 자식아, 너와 나는 십자가에 달릴 죄를 지었으니까 당연히 십자가에 올라가서 지금 죄를 지어 죽지만 이분은 십자가에 죽을 만한 일을 저지른 죄가 없다. 그렇게 항거를 하면서 이 좌편에 있는 강도에게 야단을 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가운데 옆에 있는 주님께 얘기를 해요. 선생이여, 당신 가는 나라에 나도 좀 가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말해서 여러분 읽는 마지막 절에 있는 말씀이 그 말인 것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사십삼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 오른편 강도는 그냥 말한 것 같지만 그 속에 신앙 고백이 딱 들어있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신앙 고백과 메시아라는 신앙 고백, 죄를 한 번도 안 지은 그런 메시아 구원자로서의 고백을 한 거지요. 그건 예수님이 그 고백에 대해 기뻐함으로 결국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개념 속에서 내가 낙원에 함께 있겠다고 명령을 한 것입니다. 이래서 이, 이 강도는 십자가에 비록 죽지만은 이미 구원을 받았고 천국을 허락받은 그런 구원자인 것을 믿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죽더라도 신앙 고백 자체가 믿음이 돼야 돼. 내가 예수님과 함께 못 박혀 죽었다. 이 오른편 강도처럼 함께 죽었다. 함께 죽은 것은 예수님이 부활하면 함께 부활하고, 예수님이 또 천국으로 하면 함께 천국 올라가는 것이고, 예수님이 복받으면 함께 복받는 것이고, 예수님과 연합했다는 의미로 연합했다. 연합했다는 의미. 그래서 신약이 와서 이것이 이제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는 그런 것은 성령을 통해서 함께 연합하는 것으로 신약에서 이렇게 해결이 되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이 그 말씀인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주님과 함께 죽어서 주님이 부활 승천해서 우편에 앉아 계시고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가 함께 부활해서 예수님이 부활, 내 부활이다. 예수님이 속죄한 거 다 내 속죄함이 됐으며 이제 예수님의 놀라운 삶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가운데 성령님과 함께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잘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두 가지의 사건에 대해서 예수님 내 대신 살아났으므로, 예수님 때문에 내가 살아났기 때문에 나는 이제 죄인이 아니라 의인으로 살았으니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 광란할 뿐만 아니라 이제 나는 이제 죽었으니 성령이 나를 입고 살았으니 이제 성령의 삶을 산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지금 성령의 삶을 살아야 온전한 믿음이 되는 겁니다. 그 성령이 내 안에 계시면 실제 겪었던 이 체험들이 이제 확실하게 증인처럼 선포될 수 있고 증인처럼 행동할 수 있고 증인처럼 전도할 수 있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이기 때문에 바라바를 무시하지 말고 바라바처럼 와, 난 예수님 때문에 내가 살았구나, 이런 감동 감격이 있어야 되고, 오른편 강도처럼 신앙 고백을 함으로 낙원에 올라가는 강도처럼 예수님이 부활하면 나도 부활한 것을 믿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제 믿음의 삶은 이 체험적인 것이고 우리가 증인의 삶을 살 수 있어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내 안에 성령이 함께 동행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초가 안 되어 있으면 성령이 끌고 갈 수가 없어요. 이게 기초가 되어 있어야 성령이 활동을 하시고 이 기초가 되어 있어야 성령이 함께 동행하게 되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항상 이 기초가 된 건, 이건 내 마음속에 성령이 기뻐하시는 생각, 성령이 기뻐하시는 성품, 성령이 기뻐하시는 말, 성령이 기뻐하는 행동을 통해서 성령님이 함께 동행할 수 있도록 우리가 환경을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항상 성령이 활동할 수 있는 환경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항상 생각이 밝고 맑고 환하고 사랑이 넘치고 희망적이고 절대 긍정적이고 항상 착하고 선하고 정직하고 바르고 성공적인 어떤 그런 소망을 갖고 살아가는 그런 모습 속에서 성령 여러분을 도와주시고 증인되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맨날 그냥 게으르고 나태하고 거짓말을 하고 악한 말을 하고 악한 행동을 하고 그릇된 길을 걸어가면 성령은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근심함으로 그 길은 그냥 아무 복이 없는 것입니다. 기왕 진짜 믿는 것, 믿음에 체험하는 것처럼 이 바라바처럼 예수님 내 대신 죽으시고 내가 살아나서 평생을 내가 예수님을 증거해야 되겠다, 그런 믿음을 가진 자에게 성령은 도와주시고, 오른편 강도처럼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 낙원에 올라가신 나를 좀 구원해 주십시오, 그런 신앙 고백을 가진 자에게 성령이 와서 함께 동행해 주셔서 세상을 넉넉히 이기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그러면 내 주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구나 이렇게 믿으셔야 되는 것입니다. 나는 이제 주님만을 위해서 살겠다. 종만 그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도 다 신학에는 목사나 무슨 집사나 장로님이나 권사님이나 안수집사나 성도나 다 만인 제사장의 직분을 가진 자들이에요. 똑같아요. 다 제사장 직분, 다 예배를 스스로 드릴 수 있는 자들이라고요. 구약에는 제사장만 예배를 드리게 했지만 지금은 다 예배를 드릴 수 있었다. 그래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함께 자기는 자기 기도로 하지 않습니까? 남을 위한 중보기도 구약의 대제사장이 고해성사를 맡아서 대신 중보로 피 뿌리며 기도해 준 그런 시대는 지나갔고, 이제는 하나님 아들, 딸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스스로 하나님 앞에 내 자녀로서 문안 드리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것이 제사장이에요, 제사장. 그 여러분 다윗과 같은 제사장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사무엘 같은 제사장이 되는 것이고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내가 하나님께 구할 수 있는 자격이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예수님 내 주인 것을 믿고 예수님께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고 하나님께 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톰 휴스턴 목사님이 해골이라고 불리는 곳에서 그날 세 사람이 죽었다 이렇게 기록을 해놨어요. 이분은 근대 사람이지만 이 사복음서를 읽고 느끼는 것입니다.
내 죄를 위해서 죽으신 분이 예수님이다. 첫 번째 죽음이다. 그렇게 말씀하고요. 또 한 사람은 죄 가운데서 예수님을 모욕하고 죽은 강도다. 두 번째 들은 사람들은 예수를 모욕하고 죽은 강도가 십자가에 있지 않습니까? 또 한 사람은 죄사함을 받고 성령님과 함께 구원받아서 보람찬 삶을 사는 내가 죽었다. 이렇게 써놨던, 그러니까 이게 예수님이 죽으시고 강도가 죽었고 내가 죽었다. 그래서 십자가는 세 부류의 사람이 죽었다. 그렇게 써놨더라고요. 의미가 있는 말인데, 십자가를 모면한 이런 바라바와 십자가에서 죽은 강도도 마음속에 나 대신 예수님이 죽은 것을 체험했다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럼 우리도 마음속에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아, 나 대신 바라바처럼 예수님이 내 대신 죽으셨구나, 그런 체험을 잊지 마시고, 죽은 강도처럼 내가 믿음을 가지고 이 십자가에서 예수님과 함께 죽어버렸다, 이제는 새 사람이 되었다는 그런 믿음을 갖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래서 실제 십자가 사건을 인정하기 위해서 성령님을 자꾸 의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가장 확고하고 아주 명확하게 증인되게 만들어 주신 분이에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에 그 말씀이 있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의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성령은 성경을 샅샅이 증거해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알게 만들어 주셔서 믿음이 살아서 역사하도록 만들어 주기 때문에 성령이 함께 하시면 내가 이제까지 체험했던 죽었던 것과 대신 예수님이 죽었던 것과 내가 성령과 살아가는 것을 확실하게 증거해 주기 때문에 성령으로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러므로 성령으로 의지하고 동행해야 실제 확실하게 증언할 수 있고 성령에 사로잡혀야 우리가 신실한 삶 속에서 후회 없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저것이 우리 믿음의 결국입니다. 저 믿음의 결국에 저 새로운 피조물의 모습 속에 이 기초에 깔려있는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이 증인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서 한번 하시겠습니다. 나는 예수님 대신 살아났습니다. 나는 예수님과 함께 못 박혀 죽었습니다. 내 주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기 세 가지가 우리 믿음의 기초고, 이 기초가 없으면 요행한 삶을 살게 되고 요행한 것을 구하게 되고, 이 기초를 통해서 십자가 대속의 은혜가 충만해지게 되고 성령이 충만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기도할 때 나는 예수님이 대신 죽었기 때문에 살아난 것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내 대신 십자가에 예수님께 못 박히시면 나도 함께 못 박혀서 사도 바울처럼 성령과 함께 사는 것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내 일생의 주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인 것을 믿게 해 주시옵소서. 요 세 가지만 제대로 내 마음속에 새겨놓으면 어떤 성경을 읽고 무슨 일을 만나도 성령과 함께 동행한 삶을 살아서 세상을 넉넉히 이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